최근 자립준비 청년들의 안타까운 소식에 정부는 의료비 지원 등 다양한 해결 방안을 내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산의 한 아동복지시설 출신 청년들이 함께 힘을 모아 카페 문을 열었습니다. 단순한 카페가 아니라 보호종료 아동의 커뮤니티 공간이자 그들의 꿈을 펼칠 수 있는 보금자리로 키워나간다는 계획입니다. 보도에 공희철 기자입니다.
부산 동래구 소재 아동복지시설 출신 청년들이 뜻을 함께 모아 10월 문을 연 한 카페입니다. 이곳은 보호 종료 청년들의 공동체인 주식회사 몽실의 첫 사회 진출을 위한 공간이기도 합니다. 몽실커피의 대표이기도 한 이진희 씨는 자립준비 청년들의 커뮤니티 공간으로 매월 한 차례 이곳에서 보호 종료 아동을 위한 모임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나아가 사회적 기업 지정을 통해 자립준비 청년들을 위한 일자리까지 생각 중입니다.
저희가 이제 예비사회적기업이 돼가지고 일단 보호종료 아동들을 위한 좀 자리매김을 잘하는 기업이 돼서 먼저 또 본을 보여주고 싶기도 하고 이런 기업들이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저희 같은 기업들이. 그래서 아이들에게도 좀 더 도움이 되는 기업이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몽실의 사내 이사이자 디저트 제조를 맡은 박진솔 씨. 보호 종료 아동들의 홀로서기를 지원하는 공간이자 자조 모임을 위한 시작점에서 새로운 감정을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사실 실감은 안 나지만은 제가 이렇게 직접 만든 디저트들을 드시고 맛있어 하시는 고객님들 보면서 굉장히 뿌듯함을 느끼고 성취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해가지고 더 좋은 디저트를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
총 8명의 자립준비 청년들이 함께 뜻을 모아 사회 속 홀로서기에 나섰습니다. 이들에게 있어 이 공간은 새로운 도전이자 자립준비 청년들에게 힘이 되어주는 보금자리로 자리매김하길 기대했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이렇게 많이 찾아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와서 뭐 얘기도 하고 만남도 가지고 뭐 다른 활동도 같이 해보고 뭐 그랬으면 좋겠어요.
부산 최초 보호종료 아동들이 함께 문을 연 카페이자 꿈을 꾸는 공간인 몽실커피. 보호종료 이후 의지할 곳 없는 자립준비 청년들에게 꿈을 나눠줄 수 있는 공간이 되길 응원해봅니다. HCN 뉴스 공희철입니다.